오케스트라 소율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장경진입니다. 저는 원래 이제 가야금 연주를 하는 가야금 연주가로서 국악놀이터 프로그램에서는 아이들에게 가야금을 가르쳐주는 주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올해 준비한 국악놀이터 프로그램은 체험형 프로그램으로요. 어, 전 여러 가지 국악기와 국악의 성악, 무용, 전래놀이 같은 이런 여러 장르를 모두 아이들이 접해볼 수 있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국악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고 또 그럼으로써 관심과 재미를 가지게 하는 게 저희 올해의 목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국악 성악 장르 중에서 판소리를 체험해보는 시간으로, 판소리 중에서도 요새는 전통 판소리가 아닌 뭐 창작, 재미있게 창작된 판소리들이 많거든요.
희망을 안고 길 떠나네. 시작! 희망을 안고 길 떠나네. 더, 더, 더.
어느 마을에 장구라는 아이가 살았대.
흥겨운 목소리 도와줄게. 시작! 흥겨운 목소리 날씬한 내 허리 덩은 북편 덕은 제편. 이렇듯
하루하루를 신명나고 즐겁게 살던 장구는 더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으며
하고 싶어서 해야지 큰 마을을 향해 길을 떠나게 되었구나. 옳지.
소율에 있는 각자 각 악기의 전공자들, 각 파트의 전공자들 선생님이 오셔서 아이들에게 전문적으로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아, 저 한번 엄마가 다니자고 해서 다녔는데 재밌어서 계속 다니고 있어요. 힘들진 않고 재밌어요.
자, 우리 가라! 얼씨구! 좋다!